너무 좀 시기상조긴 했어. 남님은. 남님은 팔십 장비 있고 가면은 그때는 좀 빠를 것 같긴 해. 스맹에서 팔십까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강시보다 스라소니가 날 것 같아요. 고수는 아까 그 서버는 사람이 있었어요. 강시 자리. 아, 저게 깃발이구나. 옆에서 하자. 인기 겁나 많네 이 게임. 자, 이 정도로 인기 게임이에요 형님들. 열강이 이 정도다. 자, 여기서 경험치를 좀 살펴보자. 십이만. 오, 이게 얘네가 낫다 확실히. 지금은 얘네가 맞는 것 같아. 경험치가 딱 무난하고 기연도 많이 주고. 십사만. 그리고 잡기도 빨리 잡네요. 데미지도 많이 들어가고. 아, 사부한테 다음 스킬. 아, 맞다. 그거 깜빡했다. 잠깐 사부 캐릭 들어가서 스킬 옮겨줘야지. 음, 칠십칠 무공 옮길게요. 근데 정파가 좀 이뻐요 스킬이. 사파보다는 되게 화려한 것 같아. 오늘 어차피 뭐 speedrun이 아니라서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런 황제육성 있다 보여드리는 거고, 제 뭐 목표야 백, 백 등급이었지만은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잠깐, 그러면은 스킬을 넘겨야 되지. 이건가? 어, 오케이. 오케이, 요걸로 바뀌었죠. 오케이, 스킬 바꿨고 북해빈궁. 제가 오늘 보여드린 거 중에서 어떤 시행착오가 있던 부분은 형님들이 게임을 할 때 그렇게 안 하시면 돼요. 뭐 기연을 나는 은화를 사서 하겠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또 뭐 장비는 지금 제가 낀 거만큼의 장비를 구하실 분들은 많지 않을 거고 그렇게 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무난한 장비로 하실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효율만큼은 안 나올 건데, 뭐 어떤 버프 아이템이라든지 그런 거는 어느 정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것들이고, 그리고 사부사제 같은 경우도 제가 오늘 보여드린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머리 잘 쓰셔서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 스킬 전수 받아서 사부가 전수해준 무공이 스킬 위력도 떨어지고 삼소모량도 더 커요. 음, 그렇긴 한데 은화를 사서 하는 게 너무 비효율적이라, 제가 지금 그리고 오늘 백억을 드리기로 했잖아. 라이브 끝날 때 내가 지금 돈이 없거든. 다 써가지고 미리 사놨어야 되는데 돈이 없어. 그리고 내가 지금 상품 오늘 우승하신 분 있죠. 저번 이벤트 한 거. 그 상품도 드려야 돼가지고 좀 지전을 많이 썼어요. 지전이 부족해서 내가 안 쓰는 거예요. 어제 좀 사둘걸. 한 이삼백억 사둔 다음에 여유있게 할 걸 그랬는데 뭐 이미 이렇게 되면 어떡해. 그냥 해야지. 그냥 알아만 두세요 형님들도. 현찰도 가능하다고요? 캐시로 사라고? 그냥 좀 아끼겠습니다. 뭐 별 차이 없으니까. 오늘 뭐 무조건 백 등급을 찍어야 된다 이것도 아니고, 형님들도 이제 대충 느낌 알잖아. 아, 저런 캐시템을 먹으면 이 정도로 빨리 육성이 되는구나. 와, 여기 왜 이렇게 인기 많아? 와, 여, 여러분 열강 인기 게임이야.
그냥 남님을 갈까? 이 정도면? 와서 싹 다 격살해달라고? <laughs> 저 형님들도 레벨업 해야 되는데. 보라색님 혹시 다시 천천히 사냥하면서 키우려고 하는데 지금 사냥에 좋은 직업 추천해 주실 수 있, 있나요? 하시는데 지금 제가 키우는 도캐릭이 저는 제일 무난하다고 봅니다. 스라 팔십팔, 백곰 구십이 렙. 그러면 그냥 강시 가는 게 낫지 않나? 강시 구십팔 렙이잖아. 그리고 겁나 죽여요. 성인 서버에서 하면 진짜 많이 죽여. 특히 북해빈궁은 자리 싸움이 치열해서 좀 매너 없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그냥 죽입니다. 죽이고 자기가 그 자리 먹어. 제가 캐릭 키울 때 하도 많이 죽어가지고 그걸 감수하고 사냥하는 겁니다. 저분들도. 독해는 일단 몹이 많아야 된다고? 그럼 백곰 가볼게. 백곰. 백곰이 근데 어딨냐? 여기야? 잠깐 강시 자리 한 번만 보고 갈게. 가기 전에. 여기도 자리 당연히 하고 있겠지? 오!
너니?
잠깐만. 여기 해도 되겠는데? 여기 하자. 개꿀. 여기가 강시 자리예요. 강시가 낫지. 방금 지나친 도캐릭 분도 어제 새벽에 저한테 세 번 죽으신 분. <laughs> 개꿀. 여기가 사람이 없을 줄이야. 근데 남님이 경험치가 쩔긴 한다 확실히. 근데 여기가 훨씬 빨리 잡긴 해요. 이제 한 육십오 레벨? 요 정도 레벨부터는 이제 정체 구간이 좀 길어지는 시기예요. 이때부터는 사냥터도 자주 안 바뀌고 좀 한 지역에서 굉장히 오래 사냥을 해야 되고, 사냥을 함에 있어서 이제 스펙이 슬슬 요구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대여 아이템으로는 한계를 느끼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현질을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만약에 키우게 되면 이때부터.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딱 백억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육성하는데 큰 어려움 없기 때문에 백억 정도는 현질을 하고, 그리고 열혈부 정도는 써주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열혈부까지만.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제가 황제 육성에 대해서 뭐가 필요한지 대충 알았으니까 뭐 다음번에 좀 더 준비해서 보여드려 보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그냥 요 정도로 만족. 그냥 이런 육성법도 있다. 그리고 황제 육성을 위해서는 어, 요런 아이템들을 쓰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그 열강은 제가 계속 방송에서만 안 할 뿐이지 할 거예요. 이제 제가 작년에는 너무 바쁘기도 하고 할 게 좀 많았어서 정리가 안 된 상태라 이것까지 하기에는 무리였는데, 지금은 이제 좀 정리가 돼서 올해부터는 제가 열혈강호도 방송으로 자주 보여드릴 거고, 다크에덴도 그렇고 데카론도 그렇고 작년에 신경 못 썼던 고전 게임들을 좀 많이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하던 요 게임 플레이 해줄래, 요 플레이 컨텐츠도 여러가지 게임들 아직 못 보여드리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게임들 해드릴 거고, 그리고 요플레 리턴즈 그거는 이제 제가 해봤던 게임들 중에 재미있었던 게임 위주로 캐릭터 육성하는 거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하나씩 같이 배워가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같이 캐릭터 육성해 볼 거고, 그리고 어 제가 조만간 영상 올리긴 할 건데 이번 연도부터 저는 메인 게임을 정하고 할 겁니다. 그 게임은 아직은 비밀이고요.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수달님, 무자본의 뉴비면 무조건 이 차까지 살아남고 악착같이 버텨서 무조건 규모 큰 문파 들어가고 봐야 함. 그래야 뉴비 등쳐먹는 사기꾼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음. 열강은 조금 안타까운 게 뉴비를 등쳐먹는 고인물 분들이 많긴 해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새끼들이 있어가지고, 수달님이 방금 말씀하신 거 예를 들면 뭐 투자해서 해보려는 뉴비 보이면 오억짜리를 팔억에 받아먹는다던가 뭐 그런 식. 내가 그거 당했잖아. 근데 난 이미 알고 있었어. 왜냐면은 사기꾼을 만나기 전에 나는 거래소 장토를 다 돌아봤거든. 그래서 아이템 시세를 대충 알고 있었어. 근데 얘가 아이템을 나한테 가격을 알려주고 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돈을 자기한테 달래. 지가 사다 준다고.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부터가 말이 안 되는데 나도 궁금했어. 그때 다 녹화를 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어, 이 새끼 어떻게 나오나 보자 하고 제 지금 휴대폰엔 아직도 그 사기꾼 새끼의 목소리와 카톡이 다 담겨 있어요. 카톡 내용들이. 그래서 얘가 어떻게 나오나 딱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오억짜리를 팔억에 사왔다고 구라를 치고 지가 삼억 먹고 차익을 남기는 거지 계속. 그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 수달님, 아니 근데 뉴비디님 진짜 너무 궁금한데 어떻게 닉네임 알 방법이 없습니까? 제 영상에 힌트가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들이 알아볼까 하고서 내가 대놓고 얘기는 안 했지만 영상 안에 다 힌트가 있어요. 그거 찾는 분들 몇 명 있더라고. 그 양반이 아마 삼식인가 그럴 거야. 삼식, 삼, 백삼십사인가? 지금은 더 레벨 올렸을까? 수달님, 하, 삼식이요? 예. 근데 삼식인데 뭐 자기가 여기 랭킹 일 위부터 삼 위 형님들을 다 알고 있고, 내가 지금은 이거는 투자를 안 해서 그런 거지 투자하면은 금방 키운다 뭐 이딴 소리 하던 양반이에요. 이 년 전, 아, 삼 년 전이지 거의. 햇수론 삼 년 전. 나이대도 사십 대 중후반이신가 그랬어요. 그리고 어디 무슨 시골에 사는 분인데 무슨 사진관인가 하는 것 같더라고. 근데 너무 사람이 되게 쪼잔했어. 하는 짓을 보면은 야, 저런 구두쇠가 다 있나. 영자님, 나이 드신 분들 욕한 건 아니지만 나이값 해야지. 게임에서 뭐 한 짓인지 나이 먹은 사람들이 더 그래요. 그니까 진짜 완전 공감해 정말. 저도 니다에서 그런 카르텔 운영한다고 난리였을 때도 있던. 근데 오해받을 수는 있어. 랭커들은 오해받을 수 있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랭커들이 짊어지고 가야 될 어떤 당연한 거라고 하면 좀 가혹하지만은 랭커들이 좀 짊어지고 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건. 오해받는 거라든지 그런 거.
저도 제가 하는 게임에서 장사꾼이었지만 진짜 뉴비 상대로 사기치거나 등쳐먹는 애들 보면 욕받고 싶은. 아, 그리고 트라비아 투도 조심하세요. 트라비아 투도 정말 완전 고여있고 카르텔 덩어리인 게임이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랭킹을 잡고 있는 분들이 아이템을 독식하고 있기 때문에 시세 조작 및 아이템 가격도 좀 사기를 치는 편이고, 그리고 고정 가격이기 때문에 그 가격 이하로는 절대 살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 난디아님, 열혈강호 오랜만이네요. 어렸을 때 했던 게임인데. 아, 오랜만에 추억을 좀 감상하고 가시죠. 근데 뭐 자동사냥이라 보여드릴 게 없어. 지금 열심히 육성 중이긴 한데. 별똥별 아기님, 근데 열혈강호 게임은 백 렙부터가 시작인 듯. 맞아요. 어, 아까도 다들 말씀하셨지만 진짜 백십 레벨 딱 찍으면 딱 느껴지실 거예요. 아, 그동안은 정말 튜토리얼이었구나. 게임을 즐길 때 너무 고스펙, 고레벨, 엔드 스펙 쪽으로만 계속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게임에 가지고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그냥 넓은 시야로 한 번 더 쭉 보면서 즐겨보시면 게임을 조금 더 다채롭게 다양하게 즐겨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직접 제작도 해본다든지 직작도 하지 말라고 해서 너무 안 하지 말고 직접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도 해보고서 느낀 게 많기 때문에 경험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현실이든 게임이든 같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많이 경험을 해보셔야 좋다고 봅니다. 그럴수록 자기가 부캐릭을 키울 때 조금 더 뭔가 다양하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스킬도 이것저것 다 찍어보세요. 저는 기공도 다 찍어봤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건 왜 안 찍는구나 이런 게 조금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 누가 하라는 대로만 한 사람들은 그런 거에 대한 이점을 몰라. 그냥 하라는 대로만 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 방식이 안 생깁니다. 물론 개개인마다 모두가 자기 방식이 생기고 육성법이 생기란 법은 없지만은 그래도 내가 이 게임을 즐길 거면 최소한의 노하우는 갖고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여쭤보는 것도 좋아요. 물론 효율적으로 빠른 지름길로 가는 것도 좋은데 내가 직접 겪어보고 어, 아닌 건 분별을 하면서 그러면서 가는 방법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고, 육 학년 일반님 신수는 필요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형들? 난 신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수달님 뉴비 폐사 구간 백 렙 정확하다. 소과금 폐사 구간 백사십 렙. 백사십? 소과금이? 백삼십 아니에요? 소과금이면? 왜냐면 악세 때문에 조금 힘들어져. 후달리거든. 란디아님 열혈강호 하는 분 많나요? 요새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예전보단 좀 많아졌어. 뉴비가 많이 보여. 부캐이신지 모르겠는데 뉴비가 좀 보입니다. 나름. 막 시작했어요. 두꺼비 잡고 있어요. 차근차근 해보십시오. 차근차근.
제 거 가이드 영상 보시면서 하나씩 차근차근 하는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 게임은 즐기기 나름인데 현질만 앞세우지 말고 일단 무과금으로 먼저 즐겨보세요. 무과금의 그 힘듦을 좀 느껴보고 현질을 하면은 또 감회가 좀 색다릅니다. 저도 지존 열혈보고 뭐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무과금으로 처음에 그냥 무작정 시작을 해서 막 시행착오를 너무 많이 겪-, 겪었거든 저는. 그래가지고 되게 힘들게 캐릭터를 육성하다가 지존 열혈부를 처음 딱 지르고 그 다음에 뭐 초룡의 자수라든지 그런 아이템들을 일단 다 써봤어요. 써봤는데 야, 이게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아, 이래서 현질하는구나, 이 맛에 현질하는구나, 어, 돈 쓴 보람 있네 느낄 정도로 되게 재밌게 즐겼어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형님들의 지식을 제가 또 전수받아서 이렇게 황제 육성을 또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형님들이 또 감사하게도 친절하게 답변도 해주시고 오늘처럼 이렇게 아이템 지원도 막 도와주시고 해가지고 너무나 정말 육성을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악착같이 버텨서 백사십까지 찍는 분들이 계신다고. 세월아 네월아 자기보다 렙 낮은 몹 잡으면서 저것도 하나의 재미긴 하지. 윤슬님이 그렇게 하고 있다고. 근데 저게 맞는 거야. 현질을 해서 빠르게 올라갈 수는 있지. 근데 그걸로 재미를 느끼는 분들은 뭐 제외하고 그냥 일반적으로는 게임에 그렇게 계속 유지를 하면서 투자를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상위 한 십 퍼센트 내외 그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일반적으로 게임이 아닌 다른 취미도 즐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게임에만 올인을 해서 이렇게 즐기기에는 사실 쉽지가 않은 거지. 오, 수달님 오셨네. 이제 곧 칠십이 되네요. 아, 근데 신수는 뭐 써야 돼? 뭐 불곰 얘기하시고 뭐 하는데? 불곰이 좋대요? 아니 흑룡이랑 뭐 금룡 이런 거는? 불곰 살 거면 노작으로 사라고? 음, 완작 비싸기만 하다고? 효율도 안 나온다. 근데 나 흑룡이나 금룡 살라고 하는데 용은 별로입니까? 용만 하늘을 날 수가 있다며. 아니면 신수를 고레벨이 되면 여러 개 들고 있어요? 용 사는 분들 특징이 가오가이거던가 날아보고 싶으시던가. 전 가오가이거가 되겠습니다. 헤렌드 헤븐 한번 찍어야지. 예, 저는 좀 보여지는 거, 화려한 걸 되게 좋아하는 편입니다. 게임은 아무래도 좀 그래픽 쪼가리잖아요. 그러니까 보여지는 것만이라도 좀 화려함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지론이라서. 능력치는 곰 시리즈가 가장 최근에 나온 신수라서 능력치가 제일 좋아요. 아, 불곰 말, 말고 흑곰 없어? 반달곰이나? 난 반달곰이 좋은디? 여기 이렇게 반달, 반달 모양 이렇게 딱 있고. 오, 반달곰 백곰 있어요? 오, 백곰도 귀엽겠다. 근데 정파면은 백곰이 낫겠다. 백곰. 난 백곰 간다. 아니 근데 그 신수는 백곰은 어디서 뽑는 거야? 뽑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콜라곰은 뭐야? 아, 콜라곰 백곰. 아, <laughs> 콜라곰 매우 비싸다고? 백곰 알밖에 안 판다고? 아, 콜라곰이랑 반달곰은 뽑기로 뽑아야 돼? 근데 곰이 알이야? 걔네 포유류 아닙니까? 이렇게 그냥 형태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알이야? 너무 현실 고증했나? 강호의 세계는 뭔가 다른가 봐요. 아, 신수란 건 그런 거라고. <laughs> 아니, 왜 알로 나와 곰이? <laughs> 윤, 윤슬님, 출산 기다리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알로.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구나. 신수를 피통 늘려주는 용도로 쓴다고. 현호님, 신수 저는 창고 용도 써요. 음, 신수는 무조건이구나. 나도 곰을 맞추긴 해야겠네. 어찌됐든 곰을 맞추고 신수해야 되지, 영수해야 되지. 이거 <clears throat> 원작 의상 평균 몇 강 써요? 고레벨 분들, 상위 랭커분들. 랭커분들 최소 사십에서 오십 강. 현호님, 저 같은 일반 유저는 이십 강에서 이십오 강 써도 상관없어요. 백 강 원작 한 개 있다고? 백 강을 가신 분은 도대체 뭐 하는 분일까? 어디 사장님인가? 그거 가지고 계신 분이 육십 캐릭만 네다섯 개 들고 칠십 캐릭터 두 개인가 들고 계세요. 와, 알오엠지님, 보통 게임에서 우린 그런 아이템을 버그템이라. <laughs> 와, 근데 백 강 아이템은 나 본 적도 없어서, 없어가지고 진짜 옵션 궁금하다. 옵션 장난 아니겠는데? 수달님, 백 강 하나 구해옵시다 우리. 예? 쿠키님, 열강 만렙 몇이에요? 백팔십이라고 합니다. 백팔십. 아니 수달님, 지금 백팔십 만렙이 있어요? 지금 랭킹 일 위가 백칠십이래. 백육십에서 백칠십 가는 것만 해도 자아신단 매일 때려박아 먹어도 일 년 좀 넘게 걸린다고? 와, 씨. 신단값만 얼마야? 자아신단이 매물이 그렇게 있나? 그리고? 아, 칠십 렙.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벌써 칠십 찍었다. 네 시간 만에 칠십 레벨 달성. 와, 그런데 진짜 이렇게 키우면 십 일 정도 걸리는 게 네 시간에 퉁쳐지네. 그쵸. 돈으로 시간을 사는 거죠. 자, 팔십팔 무공. 와, 진짜 화려하다. 오, 야, 씨. 아, 저건 사파 거. 둘 다 멋있다. 뭐가 이렇게 우열을 가리기가 좀 힘든데. 와. 아, 이, 오, 이것도 멋있다. 사파도 다음 거 보시면 안 돼요? 사파도? 오, 아, 이거구나. 맞아, 맞아. 저거였어, 맞아. 아무래도 이제 열혈강호 원작 만화책에 주인공이 사파에 있다 보니까 좀 더 멋있게 구성을 한 것 같아요. 멋있다. 오식 먼저. 아, 오식도 번개네. 정파는 푸른 번개고 사파는 붉은 번개. 육식, 이제 육식입니다. 오, 얼음이 나오는구나. 멋있다.